미안해. 말리려고 했는데 형수님이 따라가셔가지고.
아, 알겠다. 나 촬영장 숙소로 넘어갈 거니까 그렇게 알아?
내일 저녁 콜인데 천천히 가지. 참. 미안해. 내가 데려다 줘야 되는데.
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넌 좀 쉬기나 해. 깁스하고 또 내 눈에 띄면 그때 혼난다. 그냥 있을 순 없어?
그딴 꼬락서니 만나면서 뭘 그냥 있어? 너 엄마 우습게 알지? 내가 사람 붙여서 그 여자 샅샅이 캐고 말지.
내가 분명히 말하는데 내 허락 없이 그 여자한테 또 한 번 접근하면 엄마 하나밖에 없는 아들 잃게 될 거야.
뭐?
그냥 하는 말 아니야.
야! 어차피 네 형도 뒤로 사람 붙여서 알아보기 시작했을 거다.
어, 대표님. 고문 변호사는 알아봤어? 내 사생활까지 전부 다 케어할 수 있어야 돼. 실력 확실한 거지?